일 퍼센트의 가능성. 이것이 곧 나의 길이다. 나폴레옹. 성공은 매일 반복되는 작은 노력의 총합입니다. 로버트 콜리어. 할 수 있다고 믿는 것으로도 당신은 목적을 향해 반쯤 도착한 것입니다. 시어도어 루스벨트. 시계를 보지 말고 시계가 하는 대로 하세요. 계속 가세요. 샘 레벤슨. 당신이 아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윈스턴 처칠. 성공은 실패의 부재가 아니라 실패를 통한 끈기입니다. 타일러. 가장 훌륭한 일은 모험과 도전 정신으로 이루어진다. 윌리엄 맥나이트. 절대 포기하지 말라. 당신이 되고 싶은 무언가가 있다면 그에 대해 자부심을 가져라. 당신 자신에게 기회를 주어라. 스스로가 형편없다고 생각하지 말라. 훌륭한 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 변화의 첫 걸음은 행동에 옮기는 것이다. 루 거스너. 실수를 두려워 말고 계속 도전하라. 전시모즌.